다 같이 아멘. 자, 오늘 말씀 봅니다. 말씀은 시편 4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4편 1절로 끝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시편 4편 1절로 끝절의 말씀 교독하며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이리라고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누워 자유하리. 나를 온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심이라.
아멘. 다 같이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시편 4편 말씀 봤습니다. 시편 4편 말씀은 기도에 대한 말씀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1절을 보죠. 1절 말씀 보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래서 아멘. 아멘. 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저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기도는 그냥 하는 게 아니죠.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게 되죠.
하나님 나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어쩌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모든 분들도 그런 마음이 있겠죠. 하나님 내 기도를 좀 들어주십시오. 나에게 좀 응답해 주십시오. 이런 마음의 소원들을 가지고 나왔을 텐데 오늘 말씀도 다윗의 시로 되어 있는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죠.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이 꼭 역사해 주셔야 될 문제들 놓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 기도가 잘 하나님께 상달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참 신앙의 즐거움이죠. 기도하고 하나님 응답하신 이런 것들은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자, 그런데 기도를 이렇게 하나님 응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가 어떻게 하면 응답이 잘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잘 들으시고 응답하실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보면 몇 가지 힌트를 얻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의 응답을 간구하는데 기도 응답을 간구하면서 동시에 하는 게 뭐냐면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네, 나는 어떠한가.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응답받을 수 있도록 내가 준비됐는가. 그러니까 그걸 잘 돌아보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인데 자기의 뭘 잘 돌아보고 있는지를 한번 잘 생각하고 보면 좋겠어요. 2절에 보면 이렇게 찬양해요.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받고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그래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갑자기 이제 왜 그런 이야기를 할까요? 뭘 얘기합니까? 여기 헛된 일, 거짓, 뭐 나의 영광을 받고 욕되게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은 죄 문제를 보는 거예요. 죄 문제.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 되지 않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있다고 하면 죄죠, 죄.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죠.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을 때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들을 드리러 나왔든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많이 들었을 텐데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회개다, 이런 말 들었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이 죄 문제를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고 죄 문제를 해결하는 이 일은 우리의 기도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세요? 왜 하나님 내 기도에 역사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답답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시는 이야기가 죄 문제를 먼저 해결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죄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이 죄 문제를 잘 해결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 이게 맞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전에 내 어떤 죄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은 참 중요한 일이죠. 오늘 말씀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4절에도 우리 3절 건너 좀 이따 보고 4절을 보면 4절도 그랬어요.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렇죠. 죄 문제죠. 죄 문제. 죄 문제가 있으면 안 된다. 또 하나 3절을 이제 보면 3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아멘. 아멘. 경건한 자를 택하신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신다. 경건한 자. 경건한 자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로 보면 죄 문제를 해결한 자이죠. 경건한 자니까. 죄 문제를 해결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의미도 되고, 여기서 경건한 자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여기는 헌신하는 자의 의미가 커요. 다른 번역 성경 보면 헌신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헌신하는 자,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을 다하여 뭔가 드리는 자죠. 그런 자를 하나님이 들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한 자, 헌신하는 자, 우리가 죄 문제를 넘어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무엇인가 더 섬기고 헌신하고 경건해진 자, 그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그랬어요. 의의 제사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얘기하면 예배죠, 예배. 예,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때 기도가 상달되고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예배를 그냥 드리는 거 말고 잘 드려야 돼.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예배를 잘 드려야 돼. 그러니까 예배를 잘 드린다는 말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진다는 거거든요. 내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서 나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게 될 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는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또 하나는 경건한 삶을 사는 자, 헌신하는 자, 삶을 사는 자 뿐만 아니라 예배가 잘 드려지는 자. 이 세 가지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절에 내려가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랬어요. 여러 사람의 말이라는 것이 여러 사람들이 말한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해요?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이게 좀 우리말로 얘기하면 나를 도와줄 자 누구인가? 혹은 뭐 야 너를 누가 돕겠는가? 뭐 이런 이야기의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약간 비웃는 소리 같아요. 너 그런다고 누가 도와줄 것 같아? 기도라는 게 뭐 그렇게 뭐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자들에게 주의 얼굴을 비춰주십시오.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십시오. 이런 의미의 이야기, 고백이죠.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기도를 비웃을 수 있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가만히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러나 기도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움직이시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것이죠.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자 응답이 임했어요. 자, 오늘 말씀 7절 8절이 응답하신 이야기인데 7절 8절을 보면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이 말이 참 이쁘죠. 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예, 주님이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 가운데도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마음에 주님이 기쁨을 두셨다는 거예요. 예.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집에 곡식이 많아요. 여러분 집에 포도주가 많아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의 집에 재산이 많아. 여러분들 집안에 뭐 없는 게 없어. 뭐 다 됐어. 뭐 이것보다 그것보다 주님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더 좋다. 이 이야기거든요. 뭐가 더 좋아요? 집에 재산 많은 게 좋아요? 주님이 두신 기쁨이 있는 게 좋아요? 재산이라고요? 네. <laughs> 그럴 수도 있겠지. 네. 근데 오늘 말씀은 시편 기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훨씬 크다는 거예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무엇보다도 크다. 그 기쁨. 여러분, 그 기쁨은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어떤 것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실 때 받을 수 있는, 그때 외에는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이것이 내 마음에 너무 있어서 감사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마지막 8절에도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그래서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한다. 어제도 우리가 앞에서도 보았지만 그 잠을 잘 자는 것도 복이잖아요. 잘 눕고 잔다. 참 복이잖아요. 그 근심이 있고 고민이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막 이럴 때는 잠도 안 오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응답하시니까 이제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한다. 이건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어떤 것으로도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실 때 가능한 것이니까. 이 기쁨이 우리 모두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걸 바라며 그걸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하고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신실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바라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게 하시고 행여 주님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은 없는지 잘 살피고 회개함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마음껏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이 자리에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할 때 성령님 오늘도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맡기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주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